최근 일본에서 독도 영유권 홍보를 위한 2024년 예산을 약 27억 원 편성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독도 홍보 예산은 10억 원에서 약 8억 6천만 원으로 13% 삭감되었습니다. 일본은 독도 관련 홍보물을 제작하여 10개국 언어로 번역해 무료 배포하였습니다. 2022년에는 독도닷컴 사이트를 이용해 독도가 일본의 영토임을 알리는 자료를 배포하며 12개국 언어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본 외무성은 관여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지만 지금까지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시마네현은 2005년도부터 다케시마의 날을 지정하여 15년 동안 계속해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러일 전쟁 중 독도를 불법 점령한 뒤 그것을 군사적 목적으로 사용한 이후 일본의 영토로 편입시킨 문서인 시마네현 고시 제40조의 발령일로 2월 22일을 다케시마의 날로 지정하였습니다. 일본 초중고등학교 교과서와 외국 교육기관에서 한국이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본 도쿄에 개관한 국립영토주권 전시관 측에서 2021년 독도를 한국에 빼앗긴 것이라며 한 단편 영상물을 공개했습니다.
日本なのに行けない場所があるんだよ。どうしてか知ってる？
영상 속 아이는 일본의 땅이지만 갈 수 없는 장소가 있다며 독도를 일본의 영토라고 소개하였습니다. 일본이 자국민들과 전 세계를 대상으로 독도에 대한 영유권을 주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일본이 경제적, 군사적인 면에서 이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독도에는 플랑크톤과 수산자원이 풍부합니다. 또한 식수나 의약품으로 활용할 수 있는 해양 심층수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독도 해저에는 고체 연료인 메탄 하이드레이트가 6억 톤 이상 내장되어 있고 자동차 배터리와 첨단 산업의 재료로도 사용되는 망간 단괴와 무공해 천연비료의 원료로 활용되는 인산염암 등 무한한 자원의 가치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군사적인 면에서 독도는 동해 해상 주도권을 갖기 위한 전진기지의 역할을 하며 군사적 요충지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본은 1904년 러일 전쟁 때 독도를 불법 점령하여 해군 망루로 사용하였던 역사가 있습니다. 또한 독도는 러시아, 중국, 한국, 일본과 가까운 자리에 있어 군사적으로 유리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일본이 독도 영유권을 가질 수 없음에도 이토록 집요하게 독도를 자신의 영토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본은 독도 분쟁 문제를 국제사법재판소인 ICJ에 제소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ICJ는 유엔의 사법기관이며 국가 간의 특정 분쟁을 제소하기 위해 당사국 모두 동의해야 하므로 한국이 응하지 않는다면 독도에 대한 재판은 일어나지도 않을 것입니다. 이 재판이 시작된다면 독도는 영토 분쟁 지역이 됩니다. 현재 실효 지배 중인 한국의 행동 또한 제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본의 이런 제안을 받아들일 필요가 없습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과 일본 국민을 자극하여 독도가 영토 분쟁 지역이 된다면 일본이 제2차 세계대전에서 패한 이후 강제로 체결된 평화헌법을 개정하고 군대를 소유할 수 있는 명분이 되면서 동시에 일본 국민의 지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본은 한 명의 천황을 모시는 문화인 천황제의 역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천황은 일본의 역사를 하나로 이을 수 있으며 국민 통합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러한 천황제는 전체주의 성향으로도 이어지게 됩니다. 일본은 개인의 이익보다 집단의 이익을 강조하는 전체주의를 목적으로 역사를 왜곡합니다. 이는 국가를 하나로 단결시키며 그들의 역사적 순결함과 합리화를 주장하려 합니다. 이러한 역사 왜곡의 결과가 독도의 영유권을 주장하는 근거가 됩니다. 현재 한류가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일본 사람들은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더욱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국민들에게 역사 왜곡과 독도를 이용하여 한국과 일본 사이를 멀어지게 하여 전체주의를 강화합니다. 일본의 근거 중 시마네현 고시 제40호는 1695년 울릉도와 독도는 일본의 섬이 아니라는 돗토리번 답변서로 반박할 수 있습니다. 1951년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 독도 언급이 없다는 주장은 독도는 한국령이라고 언급한 스카핀 제677호로 반박할 수 있습니다. 현재 독도의 실효지배 국가는 대한민국이며 우리가 동의하지 않는다면 독도는 영토 분쟁 지역이 될 수 없습니다. 일본의 독도 영유권을 되찾기 위한 행동은 제국주의 전쟁과 식민 지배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며 역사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본이 독도를 빼앗으려는 의도에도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사는 또다시 반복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소중한 영토, 독도는 대한민국입니다.